충격적인 일이 벌어졌는데요. MBN 카메라 기자가 김혜경 여사를 툭 치고 지나갔어요. 툭 치고 지나가서 저 뭐야? 이랬었는데 자세히 보니까 자, 지나가면서 일부러 꼬집습니다. 꼬집어요, 일부러. 와, 이거 그냥 넘어가면 안 돼요. 이거 그냥 넘어가면 안 됩니다. 왜 엠비엔의 카메라 기자 따위가 대통령의 부인에게 저런 짓을 할 수 있냐? 이건 왜 저럴 수 있냐면 민주당이 만만해서 그렇습니다. 만만해서. 인정 못한다는 거예요. 기분 나쁘다는 거예요, 이건. 김건희한테 이렇게 할 수 있어? 못한다니까? 김건희한테 할 수 있습니까? 못해! 근데 얘네들이 하잖아. 이거 그냥 넘어가면요, 호구라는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 이건 당연히 조져놔야 돼요, 저거. 그냥 조져놓는 게 아니라요. 저거는 강력한 처벌. 일단은 고소 들어가고 수사 들어가고 인생을 조져놔야 돼요. 저런 놈. 저런 놈 인생을 조져놓지 못하면요, 호구 소리 듣는다니까? 무슨 말인지 아세요? 지금 우리 힘이 있을 때 힘을 써야지 돼요. 저것들이 도라이가 아니고서는 저런 짓을 어떻게 합니까? 저걸 가만히 둬? 절대 안 됩니다. 저걸 가만히 두면요, 역시 민주당은 약해. 우리 좀 더 물어뜯어도 되겠는데? 이런 생각하고 언론들이 더 난리쳐요. 이거 조져놓으면요, 어? 민주당이 힘을 좀 쓰네? 어? 씨, 이거 만만한 상대가 아니네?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절대 봐주면 안 돼요. 야, 언론 너무 세게 다루면 안 돼. 그런 얘기하는 놈들이 제일 나쁜 놈들입니다. 자, 그리고 강유정 대변인이 이제 브리핑하는데 어, 빨라요, 빨라요, 빨라 하고 막 이렇게 했었던 거 기억나시죠? 보셨죠, 다들? 강유정 대변인 길들이기입니다. 기자들끼리 길들이기거든요. 이거 한번 보시죠.
강유정 대통령 대변인입니다. 브리핑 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한덕수 전 국무총리가 권한 없이 했던 이완규 함상훈에 대한 지명을 철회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한덕수 전 국무총리가 권한 없이 했던 이완규 함상훈에 대한 지명을 철회했습니다. 끝입니다.
이거 하나입니다.
그렇지! 이거라니까! <laughs> 그렇지! 어? 끝입니다. 가버리잖아. 기자들이 어주 기싸움을 하자고 나랑? 해 그럼. 저렇게 나가야 된다니까? 자, 저렇게 계속 나가잖아요? 기자들이 어떻게 할까요? 깨갱해요, 쟤네들. 어? 깨갱합니다. 절대 만만하게 보여서는 안 돼요. 우리가 제일 강하다니까? 우리가 주류라니까? 우리가 압도적 다수라니까? 저런 거를 그냥 그냥 넘어가니까 만만해서 대드는 거라니까요. 제발 좀 뒷걸음질 치지 말라고. 힘을 써야 돼요. 이런 거는 성추행으로 걸 수도 있어요, 이거. 모든 걸 다 걸어가지고 고소하고 수사받게 하고 인생을 그냥 조져놔야 된다고. 민주당이 진짜 그냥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냥 넘어가면 민주당은 개호구소리 들어도 싼 거예요. 어떻게 대통령 부인인데 엠비엔 채널 같지도 않은 엠비엔 카메라맨 나부랭이가 이런 테러를 저지를 수 있습니까? 진짜 그냥 넘어가지 마라. 제발 모든 걸 동원해서 저 새끼 싹 날려버려야 돼요. 인생 조져놔야 됩니다. 진짜. 그래야 함부로 하지 않아요. 그래야 함부로 하지 않아. 제발 당하고 그냥 넘어가는 건 이제 좀 끝내자. 어. 그러라고 이재명 뽑은 거고 그러라고 민주당 개혁한 거야. 이렇게 당하고 그냥 넘어가면 진짜 등신소리밖에는 못 들어. 이런 짓을 할 수 없는 겁니다. 이거 가지고 좀 조져놓으면 또 언론에서 심하다, 언론 탄압이다, 족가, 씨발 그러거나 말거나 조져놔야 된다니까. 우리가 힘이 세다. 우리는 힘이 있다. 선 넘으면 니들 뒤진다. 대통령실은 그렇게 넘어가야지. 대통령실이 야 네가 감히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 엠비엔이 사과를 했어. 뭐냐, 긴박한 상황이요. 야 직접 꼬집는 거 안 보이냐? 긴박하긴 뭐가 긴박해. 꼬집은 거잖아 이건. 긴박한 상황으로 마이크로 치고 이씨. 이건 긴박한 상황이 아니야. 엠비엔 사과 그 개소리입니다. 이거는 명백한 고의예요. 명백한 고의. 이거는 테러에 가까운 거예요. 대통령 부인이라고. 그리고 여성이잖아. 이거는 성폭행, 성추행으로 걸고 고소해도 돼요, 이거. 안 그렇습니까? 이건 진짜 완전 밟아놔야 돼요. 수사받고 고소 당하고 해야 됩니다, 이거. 이거 가만히 있으니까 맨날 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맨날 언론한테 조 터지는 겁니다. 자, 얘네들 허니문 기간 없어요. 어, 그죠? 검사징계법이 국회 통과됐습니다.
자, 그동안에 검사는 행정부 공무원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징계할 수가 없어. 징계를 누가 해? 검사들이 해. 검찰이 해요. 근데 일반 공무원처럼 징계하겠다는 거야. 탄핵이 아니라 검사가 뭔데 탄핵을 해야 돼? 사법부는 삼권 분립이니까 탄핵, 그래, 그게 맞겠지. 근데 검사는 공무원이야. 그래서 검사징계법을 통과를 시킨 겁니다. 이건 당연한 거예요. 그랬더니만 검사 독립성, 중립성 침해 우려, 어? 조선일보, 중앙일보 보세요. 공정 중립성 논란. 뭐가 중립성 공정이 논란이 돼? 안 되지. 근데도 이렇게 고, 공격을 합니다. 특검 파견 검사만 백이십 명, 검찰 수사기능 마비 우려, 식물검찰 우려, 일선 마비 비판. 이재명 수사에 백오십 명 투입시켰어, 이 기레기 놈들아. 어? 이재명 수사에만 백오십 명 투입시켰을 때는 찍소리도 안 하다가 김건희 좀 털고 윤석열 좀 털어볼라니까 검찰 수사기능 마비 우려? 이런 놈들 아닙니까? 와이티엔도 특검으로 파견했던 검사 업무 마비 우려. 아주 지랄났다. 지랄났어. 어? 자, 이런 놈들이 예전에는 뭐 했냐? 중앙 곰탕, 짬뽕, 피자, 육개장, 밥에 진심인 윤석열 식사정치. 식사정치. 씨. 윤 당선인 오늘도 점심정치. 국힘 지도부와 육개장, 냉면, 갈비로 당당 회동. 진짜. 대식가 윤석열 식사정치. 양념갈비 먹고 디저트는 민트초코. 어쩌라고 이씨. 이게 뭐야, 애완견 아니야? 이거 애완견. 윤석열 표 식사정치 국정운영 동력될까? 야 이씨. 이랬던 놈들이 어 지금 이재명 대통령과 이재명 정부에게 하는 꼬라지 보세요. 이걸 놔둡니까? 이걸 그냥 내둬도 돼? 만만하게 보이니까 그렇다니까. 얘네들은 왜 빨아주냐? 무서우니까. 얘네들은 무서우니까는 이러는 거예요. 조져놔야 된다니까 진짜. 어 이건 민주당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재명 행정부가 할 수 없어요. 민주당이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자, MBN 카메라맨 저거 고소 들어가야 돼요. 진보 언론이라는 오마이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와가지고 대통령 부인 여사 호칭에 이의 있습니다. 야 이씨! 김건희한테는 김건희한테는 왜 못하고? 뭐 하는 거야 지금? 아주 보수 언론이든 진보 언론이든 민주진영의 정권만 가지면은 쥐들이 위에 올라가려고 상투 꼭대기에 올라가려고 아주 지랄들이요. 어? 아, 참나 진짜. 아이고, 얘네 문재인 정부 때도 이랬어요.
김정숙 여사라고 안 부르고 김정숙 씨 이랬어요, 쟤네들. 그러니까 언론들한테 만만하게 보이는 거예요. 쟤네들은 착하니까. 쟤네들은 우리한테 뭐 수사하고 이런 거 안 하니까. 물론 오마이뉴스 전체가 그렇진 않겠죠. 오마이뉴스는 또 시민 기자들도 많고 이러니까. 근데 이런 기사를 실어줬다는 거. 이거 데스크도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다라는 거 아닙니까? 개판입니다. 얘네들 어떻게든 조져야 돼요. 확실하게 힘을 보여줘야 됩니다. 초반에 발광하겠죠. 그러거나 말거나. 그러거나 말거나 진행해야 돼요, 진짜. 세무조사도 들어가고 조져야 돼요. 언론 탄압이다. 거품 물어도 어 알았어 하고 해야 된다고요. 언론 그냥 놔두면 안 되겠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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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진짜 이 상노무 새끼 진짜. 이건 진짜 가만두면 안 돼. 니들 민주당 이거 가만두면 진짜 등신들이다. 어? 선 넘는 건 밟아줘야 된다니까. 우리가 신사적으로 해. 그런데 선을 넘어오는 애는 반 죽여놔야 된다고. 그것도 못하면 진짜 등신 소리 들어도 돼. 이거 절대 그냥 넘으면 안 된다. 나 이거 볼 때마다 열받아가지고. 어 그래? MBN 카메라맨 네가 선을 넘었어? 아, 그러면 MBN 니들이 조져. 니들이 당해 그럼. MBN 조져놔야죠. MBN 요즘에 매일경제 논조 보면 장난 아닙니다. 진짜 그냥 넘어가면 안 된다. 언론개혁 여러 가지 법안이 준비돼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우선순위가 내란 정리부터 해야 되니까 조금 뒤로 미뤄져 있을 텐데 이거 그냥 넘어가지 마라. 진짜 제발. 어.